르노 CAPTUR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다양한 정보와 기능을 제공합니다. 온라인 통합 위치 검색 기능은 차량의 내비게이션에서 스마트폰과 같은 수준의 다양한 목적지 정보를 빠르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업데이트되는 콘텐츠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주유소의 연료 가격, 톨게이트 비용, 실시간 미세먼지 정보, 그리고 사고 정보입니다. 원하는 목적지를 설정하면 차량 사양에 따라 계기판에도 내비게이션과 동일한 주행 안내 표시가 나타납니다. 내비게이션으로 차량의 현재 위치 및 목적지의 미세먼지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운전자는 주행 중인 도로의 제한 속도를 안내받을 수 있고 제한 속도 초과 시에는 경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실시간 교통정보는 서버에서 최신 교통량 정보를 약 5분마다 업데이트받아 정확한 경로 탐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운전자는 내비게이션에서 최신의 연료 가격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주유소별 연료 가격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휘발유 및 디젤 등 사용자 유종도 선택해 화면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차량으로 목적지 전송 기능은 운전자의 스마트폰에서 검색한 목적지를 탑승하기 전 차량의 내비게이션으로 전송하여 시동이 켜지면 차량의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가 전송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차량의 멀티미디어 시스템 설정 메뉴에서 차량 내비게이션과 운전자의 모바일 Tmap의 계정을 동기화해야 합니다. 먼저 모바일 Tmap을 실행합니다. 목적지 부분을 2, 3초간 길게 누르고 상세 보기 정보를 선택합니다. 차량으로 목적지 전송을 선택하면 차량으로 전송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이후 차량의 시동을 켜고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들어가면 모바일 Tmap에서 전송된 목적지를 멀티스크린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에는 온라인 지도와 내장형 지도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온라인 지도는 항상 무선으로 자동 업데이트되며 내장형 지도는 T-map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받아 USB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내장형 지도는 차량의 무선 연결이 끊어졌을 경우에 사용됩니다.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르노 캡처와 함께 안전한 주행이 되시길 바랍니다.